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좀 평소와 다르게 이렇게 안경을 끼고 나왔는데요. 평소에 메이크업을 많이 찍다 보니까 이런 큰 안경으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가려버리는 것도 너무 아까워서 잘 안 쓰게 됐는데, 제가 일상에서 안경을 머리에 꽂거나 쓰고 다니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안경을 무조건 가방 안에 꼭 들고 다니는데 가방 보다가 어, 오랜만에 한번 찍어볼까? 이래가지고 오늘 What's in my bag을 진짜 오랜만에 찍어보려고 해요. 바, 가방은 바로 여기 정리를 해뒀고요. 뭐 엄청 특출나게 아주 신박한 아이템이 있거나 그렇진 않지만 제가 요즘 어떤 추구미고 어떤 제품을 들고 다니는지 참고하시기 좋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Go go! 첫 번째로 가방을 먼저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 가방은 발렌시아가의 르시티 라지 사이즈 가방입니다. 이번 해에 나온 신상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 남자친구가 발렌시아가 갈 일이 있다고 명동 신세계 매장에 같이 가달라 해서 갔다가 제가 위시에 넣어놨던 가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지 못하고 구매를 해버렸어요. 제가 명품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딱 하나 발렌시아가만 <laughs> 좋아하거든요. 힙하면서도 펑키하고 좀 이런 무드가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들고 있기가 너무 무거운 게 제가 이 가방을 사고 나서 완전 그냥 보부상이 됐거든요. 라지 사이즈여서 엄청 커요. 제 이 몸판만 하거든요. 끝도 없이 들어가니까 진짜 다 넣고 다니게 되는 거예요. 여기 달린 키링 보이시죠? 요거는 제가 인스턴트 펑크 옷을 작년에 구매를 했는데 트롤 키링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턴트 펑크 요 미니 옷을 입고 있어요. 귀엽고 뽀짝한 키링도 있긴 하거든요. 요 느낌이 좋아서 저는 트롤 키링을 한번 달아놨어요. 근데 요건 빼고 다닐 때도 많아요. 이제 가방에서 하나씩 꺼내가지고 소개를 드려볼게요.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안경. 저랑 자주 노는 사람들은 알 텐데 제가 갑자기 화장실 갔다 오면 안경 끼고 있고 안경 막 위로 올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안경으로 스타일링에 포인트를 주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최근에 산 안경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안경이어가지고 가방에 넣어놨어요. 일단 제가 끼고 있는 안경부터 정보를 좀 드리자면 이건 더블러버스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이렇게 엄청 프레임이 커가지고 아이 메이크업을 막 가리지가 않아서 좋더라고요. 큰 안경이 주는 자유로운 영혼 같은 그런 바이브가 마음에 들어서 성수에서 구매를 했어요. 확실히 큰 안경을 썼을 때 얼굴이 더 작아 보여가지고 제가 엄마랑 같이 가서 보면서 구매를 했는데 엄마도 이게 제일 잘 어울린다고 해주셨어요. 이 제품도 정말 꽤 오랫동안 제 위시에 있었던 제품이에요. 계속 계속 사고 싶었는데 사실 젠틀몬스터 안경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기는 해요. 몇 달 전에 사게 됐거든요. 요런 디자인입니다.
여기 딱 비교해보면 널찍한 거는 똑같은데 이 세로폭이 진짜 좁고 가로로 긴 직사각형 형태의 이런 디자인이거든요. 모델명은 젠틀몬스터의 슬릭입니다. 딱 보면 사실 도전하기 쉬운 디자인은 절대 아니긴 해요. 좁고 긴 안경만이 주는 독보적인 분위기가 있어요. 좀 똑부러질 것 같고 일 잘할 것 같고 근데 좀 대신 좀 까다로워 보여. 그런 <laughs> 느낌 들지 않나요? 이렇게 눈에 맞춰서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내려서 약간 요렇게 보이는 좀 걸치듯이 쓰는 그런, 옆에서 보면 이게 이런 요런 무드를 연출해주는 안경이거든요. 정말 제 오랜 위시여서 매장에서 서너 번은 보고 난 뒤에야 구매한 아이템이라는 점. 이 프레임이 가로로 길다 보니까 내 얼굴이 엄청 얄쌍해 보이는 느낌도 나고 이게 각이 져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얼굴이 좀 둥글게 완만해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렌즈가 약간 어두운 느낌이 들죠. 자외선을 받으면 약간 틴트 선글라스처럼 이런 갈색깔로 렌즈 컬러가 바뀌어요. 선글라스처럼도 쓸 수 있다. 저 밖에서 맨날 머리에 꽂고 다녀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갈색 렌즈일 때 본 적은 없긴 해요. 저와 같은 추구, 스타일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마음에 들지 않으실까. 젠몬 안경을 딱 쓰면 확실히 진짜 견고하고 단단하고 무게감도 좀 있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어, 젠몬 요 그룹에서 가장 많이 남겨먹는 게 이 아이웨어라고 들은 적이 있거든요. 가격이 요나게 미스이시다. 비싸가지고 당분간 안경은 안 사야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보조 배터리. 요거는 이렇게 맥세이프가 되는 제품이거든요. 이 맥세이프 되는 보조 배터리를 쓰니까 완전 신세계인 거예요. 심지어 저는 맥세이프 케이스를 끼고 있는데 거기에 뭐 그립톡이나 붙일 줄 알았지 이거를 붙인다고 충전이 되는 건지 몰랐어요. 그냥 그냥 자석인 줄 알았거든요. 게다가 제 폰이 이게 십육 프로인데 십육 프로는 케이스를 붙이지 않아도 맥세이프가 붙더라고요. 몰랐어. 디지털 화면으로 얼마나 충전을 더 할 수 있는지를 화면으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고, 요거를 열어주면 이렇게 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가 한 삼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면 이 보조 배터리를 쓰잖아요. 그렇게 쳤을 때 완충하고 또 삼십 퍼센트 됐을 때 한번 완충 정도 가능한 정도? 그 다음 제품은 바로 지갑입니다. 제 지갑 너무 귀엽죠? 역시나 발렌시아가입니다. 제가 발렌시아가 또 자주 사지는 못하지만 제가 뽕 뽑을 수 있는 디자인이 보이면 좀 사는 편인데, 이건 젠테라는 편집샵 어플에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재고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진짜 다른데, 좀 넓게 넓게 수납할 수 있는데 또 너무 크면 안 되는, 내 손에 똑 이렇게 싹 들어오는 지갑을 찾다가 요거를 발견했지 뭐예요? 제가 발렌시아가만 필터를 돌려서 이곳저곳에서 찾아봤는데 요게 제일 예쁜 거예요. 이거는 제가 따로 달아준 키링이고, 여기 달려있는 요 키링 보이세요?
요거랑 세트예요. 이렇게 지갑이. 딱 손이랑 비교하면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제가 이 지갑을 꺼낼 때마다 남자친구가 자기가 이때까지 봤던 명품 지갑 중에서 이게 제일 예쁜 것 같다는 거예요. 근데 저도 완전 동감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을 이렇게 꽂을 수 있고 요 옆에도 이런 짜잘짜잘한 거 영수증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지퍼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열면 뭐 현금이나 뭐 이런 거 또 접어서 중요한 거 넣을 수도 있고 또 발렌시아가 이런 르시티나 이런 디자인에 보면 주머니 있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수납이 됩니다. 제가 한 번 쓴 적이 있는데 동전이 생겼을 때 동전을 넣기가 딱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갑은 진짜 제가 평생 쓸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실 하나를 더 사둘까 고민을 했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발렌시아가 지갑입니다. 매물이 있을지 모르겠네. 요거는 제가 이마트에 가서 그 장난감 코너를 구경하는데 이런 레고 키링이 엄청 많이 있는 거예요. 저랑 좀 비슷한 것 같은 돼지 <laughs> 레고를 구매를 했어요. 이 지갑에 이 키링으로 달았을 때 너무 괜찮을 것 같은 거야. 아니야, 달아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고 귀엽죠? 게다가 팔도 이렇게 하나하나 움직일 수 있고 다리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키링의 배 부분을 눌러주면 짜잔! 불빛이 나와요. 너무 괜찮지? 너무 귀엽죠? 거기 있는 키링이 전부 다 이렇게 누르면 불빛이 나오는 거였는데 이런 큰 가방을 쓰다 보면 가방에서 진짜 이것저것 흩어져가지고 공간이 너무 많아서 짐 찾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안에서 핑크 대충 찾아가지고 이 배를 눌러주면 안에서 이렇게 물건을 찾을 수가 있는 거야. 완전 마음에, 너무 마음에 드는 지갑이랑 키링까지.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바로 파우치입니다. 제가 원래는 가방 안에 파우치 절대 안 넣어 인간이었거든요. 안 그래도 자리 없는데 뭔 파우치 넣을 자리가 있어? 이러던 사람이었는데 제가 이 가방을 사는 순간 보부상으로 변했다고 했잖아요. 큰 가방이 짐을 많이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대신 짐을 막 넣었을 때는 안에서 물건 찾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테무 구경하다가 이런 괜찮은 파우치가 있어서 구매를 해봤어요. 요거는 테무에서 구매를 했고 무채색으로 사기는 심심해서 이런 스트라이프인데 약간 부클 같은 이런 뽀글뽀글한 느낌? 이런 소재의 파우치를 구매했어요. 이게 크기도 진짜 커가지고 짜잘한 건 싹 다 들어가고도 좀 남아요. 이렇게. 제가 수정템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날그날 메이크업이나 무드에 따라서 선택해서 가져가고 있는데 오늘 제가 쓴 거를 담아놨습니다. 일단 오늘 쓴 쿠션 블랑디바 워터벨벳 쿠션 이십일 호 바닐라. 제가 요거 요즘 테스트해보고 있는데 제 피부에 약간 착착 감기는데 진짜 신기한 게 마무리가 벨벳처럼 돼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은 파우더를 꽤나 해줘가지고 보송한 느낌인데 피부 자체의 수분감은 딱 살아있으면서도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 그 다음에 제가 또 트임 집착 광공 아닙니까? 트임 아이템들을 들고 다녀요. 네이밍 퍼펙테일 아이 디자이닝 펜슬 슬림 라이너, 그레이쉬 모브, 쿨의 언더 스머징 트임 라이너 삼 호 아이시랑 칠 호 허밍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들고 다니고 있어요. 애교살이 번졌을 때는 이 투쿨 제품을 이용해서 컨실러 컬러로 밝혀주고 이 salmon 컬러를 살짝 올려서 다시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거고, 이 grayish mauve 컬러는 뒤트임을 손봐줄 때 사용하거든요. 뒤트임 라인 있죠? 이 라인감. 오늘도 이걸로 해준 건데 트임이랑 애교살 아이템으로 잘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립 펜슬도 오늘 쓴 걸로 가져왔는데 하트퍼센트의 도트온무드 립 펜슬 이십 호, 요거는 클리오의 벨벳 립 펜슬, 이번에 신상 컬러인데 십일 호 피치 크림. 오늘 요렇게 썼는데 요거 두 개를 좀 평소에 제일 많이 쓰기는 해요. 이게 하트퍼센트, 이게 클리오거든요. 클리오가 좀 더 라이트한 코랄빛의 salmon 컬러고, 요거는 진짜 내 입술을 자연스럽게 연장시켜줄 수 있는 누디한 베이지 컬러예요. 저는 입술 산을 올려줄 때는 뽀용한 컬러가 좋으니까 이 클리오 코어를 많이 쓰고, 입술 전체적인 라인이나 모양을 잡아줄 때는 하트퍼센트 제품을 가장 많이 씁니다. 거의 모든 립 메이크업에 쓰고 있는 조합이랍니다. 그 다음에 립을 또 뭐 썼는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요거 너무 예쁘더라고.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립포션 카라멜 글레이즈. 베이스로는 사 호 토피 로즈를 깔아주고 포인트로는 삼 호 솔티드 핑크를 깔아줬어요. 이 립 광택이 미치는 거야. 지금 수정으로는 살짝 사 호만 한 번 더 발라줬고 이거 컬러 보여드릴게. 이렇게 두 가지 컬러인데 이게 삼 호, 이게 사 호. 삼 호가 좀 더 pinky한 느낌이 들고 여기에서 살짝 무화과 느낌으로 바뀐 로즈 컬러가 이 사 호. 이거 진짜 립 광택이 엄청 대박이에요. 약간 립글로스 쫀득한 제형 같은 느낌? 입술이 찐득거리지도 않고 이거 왜 인기 많은지 나 이제 알았잖아. 그 다음에 이제 립밤도 하나 혹시나 몰라서 들고 다니거든요. 립 상태 안 좋을 때 들고 다니는 립밤인데 이거는 제 방 곳곳에 있을 정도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내돈내산에서 몇 개나 쟁여둔 립밤이에요. 토리든의 솔리드 립 에센스라는 제품인데 튜브형으로 되어 있고 짜서 쓰는 제품이거든요. 이게 진짜 라이트한데 촉촉함이 입술에 착 달라붙어서 오래 유지돼가지고 컨디션 안 좋을 때 순간적으로 컨디션 딱 올려주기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식사할 때는 미리 립을 좀 지우고 이 립밤을 바른 채로 밥을 먹거나 손으로 문질러서 불려서 각질 정리해주면 각질도 깔끔하게 정리돼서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수정 화장할 때 절대 없으면 안 되는 아이템이 이 바로 파우더 팩트. 여러분들도 제가 잘 쓰는 거 아실 텐데 어바웃톤의 블러 파우더 팩트 일 점 오 호 쿨페어입니다. 이거는 제가 옛날에 광고도 했었고 광고 아니더라도 모든 영상에서 팩트를 쓴다 그럼 거의 어바웃톤이었거든요. 퍼프, <laughs> 퍼프 더러운 거 봐. 너무 잘 쓰고 있어. 이 퍼프는 필리밀리 제품으로 갈아서 넣은 거고 뽀얗게 피부를 잘 보정을 해줘가지고 나중에 darkening 생겨서 좀 누렇게 올라왔을 때도 쿠션 수정해주고 요거 올려주면 갑자기 얼굴이 좀 화사하게 빛이 켜지는, 팔자주름을 진짜 콩콩 잘 찍어주면 갑자기 팔자주름 삭제되는 매직까지. 제가 써봤던 파우더 팩트 중에서는 가장 뭔가 들뜨거나 사막화가 되는 게 적어가지고 잘 쓰고 있어요. 이건 진짜 수정 화장할 때 없으면 안 될 제품.
보통 수정 화장할 때 밥 먹고 난 후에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것도 가끔 들고 다니는데 이거는 늘 들고 다니고 싶지만 까먹어서 못 들고 갔거나 안 까먹고 잘 들고 가는데 안 쓰거나 하는 제품이기도 해요. 이거는 셀리맥스의 지우개 패드가 이렇게 하나로 낱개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들고 다니면 피부 베이스 많이 망가졌을 때, 특히 오늘처럼 좀 촉촉한 블러쉬 했을 때는 의도치 않게 밖에 나갔을 때 먼지가 많이 달라붙거나 환경에 따라서 피부가 좀 뜨기 좋은 상황으로 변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패드 하나 있으면 요거 딱 뜯어가지고 엠보가 있는 면으로 화장을 이렇게 닦아주고 닦아준 뒤를 이렇게 수분이 좀 필요한 부분에 눌러가지고 수분 충전을 해주는 거야. 그러고 쿠션 올려주면 진짜 수정하기 전보다는 한 이백 배는 더 괜찮아 보이는 피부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 낱개로 되어 있는 거 너무 좋아서 잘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들고 다니는 게 요 바로 비타민. 이거는 먹고 나가면 안 들고 나가고 안 먹었으면 들고 나가요. 덴프스의 트루 바이타민이라는 제품인데 제가 이 비타민은 몇 달 동안 재구매까지 해서 먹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쿠팡에서 쉽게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세 알이 들어있는 제품을 먹고 있는데 이게 비타민 B군 고함량으로 들어있고 이게 비타민 C 또 고함량, 지용성 비타민 A, E, D, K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 종합 비타민 먹은 것처럼 비타민을 한 번에 채워줄 수가 있는 거야. 특히 이런 비타민류 있잖아요. 게다가 이런 지용성 비타민 A, D, E, K 이런 것들은 식사 후에 섭취를 해주셔야지 음식물이랑 함께 몸에 잘 섭취가 되거든요. 집밥 먹은 날에는 집에서 먹어주니까 안 챙겨 나가고 나가서 외식하는 날에는 들고 나가서 밥 먹은 후에 요걸 하나씩 챙겨 먹고 있어요. 어, 같이 먹는 사람 안 주고 나 혼자 먹기는 좀 그렇잖아. 하나씩 되어 있으니까 탁탁 가져가서 너도 먹어 이러고 딱 주기가 좋은 거야. 확실히 비타민은 이제 먹고 안 먹고가 너무 다른 몸이 되어버렸어요. 그 다음에 보여드리고 싶은 게 향수 공병입니다. 이것도 쿠팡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데 제가 쓴 거는 요 바이레도의 영로즈입니다. 요거를 뜯어가지고 요 캡을 벗겨서 이렇게 누르면서 펌핑이 돼서 여기로 바로 쏙쏙 향수가 들어가거든요. 제가 향수 공병도 많이 써봤는데 향수가 진짜 잘 새는데 이 케이스에 넣고는 한 번도 샌 적이 없어요. 쿠팡에서 사서 잘 쓰고 있는데 그냥 향수가 안 샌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괜찮은 향수 공병이지 않나. 요것도 요건데 이 바이레도의 영로즈를 한번 좀 소개를 드려보자면 제가 원래는 이 로즈 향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로즈 향만 맡으면 머리가 좀 어지럽고 사실 진짜 생장미 향을 맡을 때나 좋지 로즈를 향수로 만들었을 때는 그닥 좋지 않다고 많이 느끼던 사람이었거든요. 제가 워낙 플라워한 향을 안 좋아하기도 하는데 이 영로즈는 진짜 달라요.
아, 이건 진짜 뭐랄까 여름의 장미거든요. 약간의 시트러스함이 느껴지는데 일단 맡았을 때 이름을 모르면 장미라고 느껴지지 않는 향이에요. 이름을 보고 맡아보면 이렇게 은은한 좀 하늘색 장미에서 날 것 같은 향이라 그래야 되나? 비누향도 나고 되게 fresh한, fresh함 속에 약간의 장미가 살짝 동동 띄워진? 근데 그 장미가 약간 하늘색 이파리여야 되는 그런 느낌. 제가 진짜 이런 꽃향도 안 좋아하고 머스크향, 머리 아픈 거, 인위적인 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강추. 그래서 제가 원래 이 바이레도 향수 큰 거 절대 안 사거든요. 제가 너무 잘 썼던 게 발다프리크, 아, 하나 이름 기억 안 난다. 그 두 개도 이거보다 더 작은 사이즈인데 제가 이거 맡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이렇게 냅다 큰 사이즈로 살 만큼 너무너무 너무 괜찮다. 그리고 이 향수가 진짜 좋았던 게 잔향이 미쳤어. 옷 정리하려고 옷을 싹 들었는데 어디서 맡아본 적 없는 너무 좋은 향기가 나. 깨끗한 사람의 향기로운 냄새? 몰라요. 향수 설명 너무 어려워. 아무튼 요즘 진짜 최애 향수다. 엔다 핸드크림 들고 다니고 있는데요. 요거는 포트레 제품이거든요. 이거 선물로 보내주셨던 건데 포트레 핸드크림 누보 크렘 로즈. 빼빼로데이여가지고 남자친구가 이거 줌. 헤헤. 사실 저는 핸드크림을 막 그렇게 따져 쓰진 않는데 향만 너무 진하지 않으면 되거든요. 요거는 근데 진짜 맡아본 것 중에서는 진짜 장미향에 가까운 향이긴 해요. 근데 이게 제가 써도 크게 막 손에 엄청 발향이 심하게 남거나 하는 게 아니어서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가방에 쏙 넣기 좋은 디자인이라서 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어폰. 저는 줄 이어폰을 씁니다. 에어팟 잃어버리기도 하고 고장 나는 것도 싫고 너무 비싸요. 그 돈 쓱 주기가 아까워가지고 걔는 잃어버리면 바로 한 이삼십만 원이 마이너스인데 이만 원인가? 마이너스니까 요걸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줄 이어폰 감성이 좋긴 해. 그 다음에는 뭐 이런 미니 뷰러, 에이딕트에서 기프트로 받은 미니 빗이 있어서 요것도 이렇게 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바람 많이 부는 그런 날에 잘 들고 다니고 있고요. 똥산이들이긴 한데 막 핀이나 목걸이, 고무줄 이런 거 들어있어요. 이런 검정 색깔 scrunchie 하나 들고 다니고, 짜잔! 닌텐도. <laughs> 헤헤헤. 제가 최근에 닌텐도를 사서 닌텐도를 시작했거든요. 이거 너무 재밌어. 제가 동물의 숲 하고 싶어가지고 남자친구랑 같이 당근에서 구매를 해왔는데 동물의 숲 제품이어가지고 뒤에 보면 이 동물의 숲의 지도처럼 홀로그램 같은 게 붙어져 있어서 완전 동숲 에디션. 그리고 남자친구 사촌 형아가 이렇게 이 조이스틱 같은 걸 끼우는 거 줬는데 동물의 숲의 무주식의 그 무거든요. 너무 귀엽죠? 요것도 어디 좀 길게 나가거나 할 때 가방에 넣어주기 좋잖아요. 이게 무게가 좀 있기는 한데 이 재미를 놓칠 수 없고, 또 무주식 하려면 오전이랑 오후에 무값 체크도 해야 되고 뭐 엔피씨들도 만나야 되고 장기간 이동할 때는 이거 들고 다니면서 하기도 괜찮더라고요.
요렇게 해주면 가방 모두 털었다. 이거 하면서 약간 해가 져도 살짝 어두워지고 있는데 어떻게 여러분 왓츠인마이백 잘 보셨나요? 완전 저의 추구미, 제 취향 가득한 제품들만 들고 다녀가지고 저랑 취향이나 추구미가 비슷하신 분들께는 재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제 일상은 여기 인스타에서 자주 올라오니까요. 많이 팔로우하러 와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